할머니 무시하던 직원 단 한마디에 무릎 꿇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옵니다. 백화점 명품관 할머니가 가방을 조심스레 들어 올렸습니다. 그 순간 점원이 비아냥거렸습니다.
손상될 수 있으니 내려놓으시죠. 이런 건 구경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할머니가 움찔하며 내려놓으려는 순간 옆 손님들이 킥킥대며 웃었습니다. 점원은 한술 더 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런 분들이 괜히 매장 분위기를 흐린다니까요.
그러자 할머니가 고개를 들며 어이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참나, 손 한번 올려놨다고 유난이구나.
순간 매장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때 매장 지점장이 다가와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겁니까?
점원이 더듬거리며 변명했습니다.
아, 제가 그냥 응대를.
지점장이 차갑게 잘랐습니다.
손님께 그런 태도를 보이다니 당장 사과하세요.
지점장은 곧바로 허리를 깊이 숙이며 정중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사모님. 불편을 끼쳐드렸습니다.
직원의 얼굴이 순식간에 사색이 되었습니다.
사사모님?
지점장이 굳은 표정으로 이어 말했습니다.
이분은 우리 그룹 회장님의 사모님이시다.
순간 매장 전체가 얼어붙었고 방금까지 비웃던 손님들까지 고개를 떨궜습니다. 할머니는 잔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순간 내가 가장 초라해지는 거야.
직원은 얼굴이 새빨개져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무례한 직원에게 뭐라고 말해주고 싶으신가요?